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와인을 쉽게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와인과 김치를 매치시켜서 김치에서 와인의 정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제가 수년 동안 강의를 하면서 가장 와인을 쉽게 이해시켜주는 방법이 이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이번에는 와인과 김치 이 둘을 잘 매치시켜 가지고 와인을 쉽게 이해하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와인이라면은 우리나라 식품이 아니죠. 서양 식품인데다가 고유의 전통을 가지고 있고 역사도 수천 년이 됩니다. 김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발효식품으로서 역사가 좀 오래되고 둘 다 발효식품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발효식품의 특색이 뭐냐면은 처음에는 낯설지만 맛을 들이면 평생을 못 끊고 그걸 갖다가 이제 먹어야 되는 그런 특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와인에서 못 찾는 정답을 김치에서 찾으면은 상당히 쉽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 김치를 알고 싶어 한다, 혹은 이제 김치를 맛있게 먹고 싶어 한다. 예, 그랬을 때 우리나라에서 가장 고급 묵은 김치를 갖다가 딱 줘봐야 전혀 맛을 모릅니다. 맨 먼저 줘야 될 것은 뭐냐? 동치미. 거기서 이제 고춧가루 없이 맵지 않는 김치에서 배추의 사근사근한 맛과 이 무의 맛을 익히고 그 다음에 이제 붉은 김치를 먹어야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익숙해지면 붉은 김치 좀 먹어보고, 그리고 또 붉은 김치도 잘 먹으면 알았어 하고 이제 파김치도 한번 줘보고 갓김치도 한번 줘보고, 우리가 이제 파김치나 갓김치를 보통 와인식으로 표현하면 스파이시하다고 하는 게 바로 이제 그런 맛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묵은 김치 맛을 보여줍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묵은 김치를 맛있다고 느끼면은 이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벌써 젓가락질도 할 줄 알고 그 정도 경지에 이르면 밥도 먹어보지 않고 외모만 이렇게 살짝 보고 아, 맛없게 생겼다. 김치 이렇게 싹 보고 와, 맛있게 생겼다. 그 정도의 경지에 이르도록 되죠. 그래서 와인을 처음에 나도 마셔봐야 되겠다. 이때는 달달한 화이트 와인이 좋습니다. 제일 만만한 게 독일. 독일의 비싼 거 말고요. 싼 화이트 와인도 한 10,000원대 정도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건 달고 향도 약간 좀 진하고 이렇기 때문에 독일의 화이트 와인부터 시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꾸 마시다 보면 이제 단맛이 싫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달지 않는 화이트 와인.
그리고 좀 있다가 이제 또 레드 와인. 이렇게 해보고 레드 와인까지 맛이 어느 정도 이제 경지에 좀 이르면은 그때 이제 또 스페인의 셰리라든지 포르투갈의 포트라든지 이렇게 좀 약간 변형시킨 그런 와인들을 맛보고, 최종적으로 이제 오래될수록 좋아지는 와인. 이건 뭐 지구상에 한 1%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맛을 알고 나면은 이제 그게 전반적으로 서양 요리에 대해서 다 이해를 하는 그런 셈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한꺼번에 가지 하나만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이 우리나라 묵은 김치 맛을 간파했다 하는 것과 우리가 서양의 귀한 와인의 맛을 간파했다 하는 것은 거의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출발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오래될수록 좋아지는 와인이란 뭔가? 이건 이제 우리의 식으로 이야기하면 묵은 김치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묵은 김치는 김장 때 1년에 한 번 담습니다. 보통 우리가 김치를 뭐 한 달에 한 번 담근다든지 이렇지만은 김장김치는 다르죠. 벌써 배추부터가 다릅니다. 고냉지 배추로 속이 꽉 들어차고 조직이 좀 짠짠한 걸 사용을 해야죠. 그리고 간도 진하게 맵고 짜고 이래야 여름을 견딥니다. 그런 식으로 담궈서 좀 익혀가지고 먹어야 더 맛있죠. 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와인, 즉 고급 와인이라는 것은 일단 포도밭이 좋아야죠. 저쪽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 terroir가 좋아야 됩니다. 좌청룡 우백호 뭐 저쪽 해가지고 경사진 포도밭에서 좋은 포도가 열리도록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추출을 또 잘해야 돼요. 특히 이제 레드 와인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서 색소와 탄닌을 많이 추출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숙성을 또 오랫동안 시켜가지고 이렇게 마시게 되는 게 이제 서양의 고급 와인이죠. 그러면 우리가 김치도 김장김치가 있는가 하면은 겉절이가 있습니다. 그날 저녁에 담가서 그날 저녁에 먹는 것도 있죠. 이런 것들은 또 그런 대로 또 맛이 있어요. 그래서 겉절이가 서양의 보졸레 누보하고 똑같습니다. 보졸레 누보는 그해 수확해서 그해 담가서 먹어요. 겉절이는 그날 저녁에 담가서 그날 저녁에 먹습니다. 이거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오해를 많이 하는 게 와인은 오래될수록 좋다. 그것은 오래될 만한 와인이 오래되어야 됩니다. 즉 어린 와인부터 탄도도 높고 탄닌도 좀 세고 알코올 농도도 높고 뭐 이런 와인이라야 오래 가는 것이지, 알코올 농도도 낮고 탄도가 약하면 오래 못 갑니다. 이런 식으로 보면은 보통들 이제 와인 좀 이제 공부 좀 시작하고 좀 하면은 이 와인 사다가 내가 우리의 20살 됐을 때 같이 마셔야 되겠다. 그때는 적어도 몇십만 원 이상 되는 와인이라 해야 됩니다. 즉 싼 와인을 오래 둬봐야 좋은 와인이 안 됩니다. 겉절이를 오래 둔다고 묵은 김치 절대 안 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싼 와인은 오래 두면 둘수록 나빠지면 나빠지지 좋아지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치에서 와인의 답을 찾을 수가 있다. 그리고 숙성도 마찬가지예요. 숙성이라는 것은 사실 뭐냐면은 발효를 거쳐서 생긴 새로운 성분이 기존 성분과 어우러지는 기간입니다. 이걸 이제 우리는 김치는 뭐 며칠일, 뭐 몇 달, 뭐 이 정도 되지만 와인은 또 몇 년씩 이렇게 묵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익혀야 맛있다. 이건 이제 벌써 이제 영 와인 때 맛을 보고 어우 맛이 괜찮네, 이 정도는 느껴야 됩니다. 영 와인 때 맛이 없는데 익으면 더 맛없어집니다. 마찬가지로 생김치 맛없어요. 익으면 맛있습니까? 맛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발효나 숙성의 원리도 김치에서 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김치가 익어가는 과정은 간한 절임 배추에다가 거기에 젓갈도 들어가고 마늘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가죠. 그게 이제 어우러져서 하나의 맛을 만드는 것과 마찬가지로 와인도 새로 알코올이 생겼습니다. 이 알코올이 사이사이에 끼어들어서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는 기간, 이게 이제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김치를 딱 먹어보고는 아, 이거 고춧가루를 너무 매운 거 썼다, 마늘이 썼다, 젓갈도 별로 좋지 않는 거 썼다, 이렇게 파악을 하듯이 영와인 때는 그게 파악이 되는데 익어버리면은 하나의 어우러지는 맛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발효와 숙성의 원리도 김치에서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의 선호도도 달라요. 겉절이 좋아하는 사람, 생김치 좋아하는 사람, 신김치 좋아하는 사람, 아주 셔서 잘 일반 사람이 싫어하는 또 무지무지하게 신김치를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식으로 각 개인에 따라 선호도가 다르기 때문에 와인도 영 와인 때 먹는 게 맛있더라. 나는 약간 중간 정도가 맛있더라. 나는 한 10년, 20년 뒀다 하는 게 더 맛있더라. 뭐 그래서 선호도가 각각 다 다르기 마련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본다면은 저장 조건도 똑같죠. 우리는 김장독을 파묻었습니다. 왜 파묻어요? 낮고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파묻습니다. 와인은 동굴에서 숙성시켰습니다. 이게 뭐예요? 낮고 일정한 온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즘은 김치냉장고가 새로 생겼죠. 김치냉장고 역시 보면은 낮고 일정한 온도 뭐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대신 이제 일반 냉장고하고 좀 다른 점은 일반 냉장고 냉각 시스템도 다르긴 하지만은 일반 냉장고는 우리가 하루에 한 수십 번 열었다 닫았다 합니다. 그러나 김치냉장고는 하루에 한 번도 안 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온도를 일정하게 이렇게 보존해주는 그런 게 좀 생기죠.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다 동굴에서 와인 보관하다가 요즘 또 와인 냉장고라는 게 생겼어요. 원래 셀러라는 말이 동굴이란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대부분 옛날에 지하에서 와인을 만들고 숙성을 시켰으니까 거기서 일하는 장소도 셀러 이렇게 했다가 요즘은 이제 이게 광범위하게 뜻이 해석돼서 와인 만드는 것도 셀러, 양조장도 cellar, 와인 파는 곳도 cellar, 와인 냉장고도 cellar, 이렇게 이제 많이 붙었죠. 이게 이제 스페인 가면 cava, 프랑스 가면 cave, 뭐 독일은 Keller, 이런 식으로 이제 용어가 조금씩 바뀐 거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저장 조건이나 처음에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서 김치와 와인은 닮은 점이 많다. 단 하나는 뭐냐? 와인 한 잔하고 김치 한 번 먹을 수는 없습니다. 둘 다 너무 셔서 맛이 안 어울리죠. 김치는 역시 막걸리랑 잘 어울리죠. 와인하고는 전혀 안 어울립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통 와인을 한국 사람들이 이제 식탁에 놓고 이렇게 마시려고들 많이 하는데, 그때 이 와인의 가장 큰 라이벌이 김치가 됩니다. 고기를 좀 먹고, 우리는 고기 먹고 느끼하면 김치 먹으면 다 해소가 돼요. 서양 사람들은 고기 먹고 느끼하면 와인 마시면 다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 와인이 우리 식탁에 올라오려면 김치를 내려놔야 됩니다. <laughs> 여러분 어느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만큼 와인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편적으로 퍼지기 시작한다는 것은 서양 문화가 우리 생활 깊숙이 들어왔다는 근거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뒤에다가 와인 문화 이렇게 붙이잖아요. 그건 문화라는 게 단어가 여러 가지를 어우러져서 한꺼번에 일컫는 말이기 때문에 와인 자체를 즐겨 마신다는 것보다는 거기에 관련된 모든 것을 다 한꺼번에 수용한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하여간 와인의 가장 큰 라이벌은 김치다. 그리고 와인에서 답을 찾기 어려우면 김치에서 찾으면 된다. 이렇게 보시고 김치를 하나씩 하나씩 연구를 잘 해보시면 와인에 대한 답이 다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